예, 안녕하십니까. 이전에 이제 애플카 나오면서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차량용 반도체와 전기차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이다 인데요. 어, 여기 보시는 뉴스처럼 반도체 시황 암울한데 차량용 반도체만 귀하신 몸 이렇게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 년도 말부터 좀 진행이 돼 있기 때문에 이십일, 이십이, 이 년 정도 이제 진행갔거든요. 또 한번 테마로 이슈가 될 만한 그런 내용의 생각이 듭니다. 아래 보시면은, 어, 전반적인 그 반-, 반도체 시장의 전망인데, 차량용 반도체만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구 점 구 퍼센트 약 십 퍼센트 정도, 이, 현-, 현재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증가하는 추세가 유일하고요. 나머지는 유지되거나 축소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줍니다. 그만큼, 어, 마켓 쉐어 자체가 파이가 커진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좀 밑에 좀 부-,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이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공급 부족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사시면은 그랜저 신형 나왔는데 엄청 오래 기-, 기다려야 됩니다. 그게 다 차량용 반도체의 부재이고요. 어, 내연기관에서 하이브리, 하이브리, 하이브리드로 갈 때, 그리고 하이브리드에서 전기차로 갈 때, 전기차에서 자율주행으로 갈 때, 어, 삼백 개에서 천 개, 천 개에서 이천 개, 어, 그 다음에 뭐 이만 개까지도 이제 나중에는 완전 자율주행이 되면 필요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반드시 이슈가 되어야 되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은 sfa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뉴스 기사가 이제 올해 칠월 달입니다. 근데 이전에 나왔지만은, 어, 보시면은, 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어, 차량용 반도체의 자율주행용 반도체 외주 물량이 늘어나면서 이 공장 매출 확대가 기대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컨센서스도 상당히 양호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차량용 반도체 핵심은 앞에 보이는 내용처럼 전기자동차와 자율주행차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차량용 반도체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고, 어, 늘-, 늘어날 것이다. 그런 거에 의해서 상당히 그런 이슈가 부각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게 지금 잠잠해졌다가 다시 나타나는데, 아직도 반도체의 불황 속에서도 호황을 누리고 있는 것이 차량용 반도체다. 이를 통해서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비 투자가 이미 들어갔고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 말이나 이천이십사 년도 정도 돼야지만 이제 공급이 좀 풀릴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요거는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첨가적, 어, 첨언해서 좀 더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뭐 여기 보시면은 뭐 신규 진입한 차량용 반도체 현황입니다. 그래서 애플, 퀄컴, 엔비디아, 테슬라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애플카에 대한 내용이 여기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나 퀄컴이나 엔비디아, 테슬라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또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이제 국내 차량용 팹리스 업체 현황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뭐 실리콘웍스, 텔레칩스, 해성디스, 넥스트칩, 픽셀플러스, 브이에스아이, 실리콘 마이터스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뿐만 아니라 뭐 추가적으로 또 이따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은 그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투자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 어 최근에 이제 sfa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그 인수설이 있었습니다. 그 인수설이 뻥은 아니고 내놓긴 했는데, 그게 이제 차량용 반도체랑 같이 물려서 이제 사업을 영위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런 어떤 난항이 좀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어 차량용 반도체에 진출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차량용 반도체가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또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요겁니다. 그래서 뭐 좀 보면은 여기, 여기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시면은 뭐 제가 피피티 정리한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예, 이건재라는 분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십삼일 날 이렇게 아이피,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만든 내용입니다. 그래서 화합물 반도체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화합물 반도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보면은 이걸 보여드릴 게 아니라, 여러분 자동차가 있는데 자동차가 이제, 어, 예전에는 뭐 스마트 키 뭐 이 정도인데 지금은 차량의 안전, 안전, 뭐 보안, 그 다음에 시스템, 그 다음에 뇌를 담당하는 것이 이제 반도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정말로 구닥다리 반도체를 썼다면은 지금은 정말로 중요한 반도체들이 수천 개가 들어간단 말입니다. 근데 이 반도체가 차량에 들어가게 되면 뭐가 필요하냐면은 고전압이 필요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고열, 내구성, 내습성 등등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존의 반도체의 주 원료인 실리콘으로는 이게 구현이 안 됩니다. 구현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뭘 해야 되냐면은 실리콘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가 필요합니다. 이게 다시 다들 아시다시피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화합물 반도체입니다. 화합물 반도체라는 거 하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뭔가가 혼합되어 있는 물질을 가지고 반도체를 만드는 것인데, 그 중에서 두 개가 보시면 질화갈륨이랑 실리콘 카바이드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이게 이제 왜 좋냐 이렇게 좀 보면은 관심 기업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리콘웍스나 에스티나 에이프로나 rfhic 이렇게 있습니다. 뭐 더 있지만은 뭐 나중에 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LX세미콘도 있고 뭐 있는데, 어쨌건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가 좋냐면은 쭉 보면은 여기 보시면 실리콘보다 이 두 개를 혼용해 썼을 때 최대 전압도 높고 최고 온도도 높고, 예, 그리고 전기 효율 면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화합물 반도체는 친환경 반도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엮이면서 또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것은 전기차, 예, 전기차, 전기차, 그 다음에 자율주행, 그 다음에 차량용반도체, 그 다음에 화합물반도체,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뭐 자율주행 테마 막 올라가기도 하고 하고 전기차 지금 많이 올라가고 차량용 반도체 잠깐 반짝했는데 화합물 반도체 결국 요거 통틀어서 어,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요거를 같이 할 수 있는 패키징 기술, 파운드리 기술, 이게 가장 큰 핵심이라고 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화합물 반도체도 한번 공부해, 공부해 보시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굳이 막 디테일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은 어느 기업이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알아두시면은 상당히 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뭐 쭉 있겠지만은 어떤 회사가 결국에는 어떤 회사가 어떻게 하느냐인데, 이거는 과거에 이제 우주항공 쪽에 그 반도체 소자를 만들 때 썼던 것이 이제 화합물 반도체고, 뭐 특히 이제 군용 어, 무기 같은데 또 사용을 하는 것이 이제 화합물 반도체였는데, 이게 좀 확대돼 가지고 고부가가치의 반도체로서 좀 탈바꿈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결국에는 소비 전력이 감소가 된다라는 내용이라서 이게 친환경 반도체로, 친환경 반도체로 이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상세하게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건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회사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느냐 이런 건데, 그거는 좀 다음 시간에 좀 시간이 되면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어쨌건 간에 차량용 반도체에 대한 이슈 아직 capa가 증가하고 있고 시장이 증가하고 있고 아직도 부족난이다. 그거가 한 단계 넘어서면은 이제 친환경 반도체, 화합물 반도체에 대한 테마로 넘어갈 수 있다. 이 점은 꼭 머릿속으로 명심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